이번 여행 어떠셨나요?
이제 가야 하다니.
하지만 또 옵시다.
무엇이 제일 좋았나요?
리조트 온 거랑 crayfish 먹은 거요.
제일 기대했었는데 기대에 못 미치는 거 없어요?
없는데요? 너무 좋았어요.
기대 이상이었던 거예요.
오빠는요? Crayfish 구이 2번 먹은 거. 그리고 리조트가 예뻐가지고 바다 보면서 수영한 거가 너무 재밌었습니다. 물 공포증을 살짝 극복했어요.
극복이라고 하기에는 <laughs> 멋이긴 하지만
오빠는 뭐가 제일 좋았어?
crayfish 먹은 거 중에 1순위는 crayfish.
응. 응. 포홍도 맛있었어.
현지의 쌀국수를 먹어본 거.
맞아.
별로였던 건 현지의 가장 유명한 리조트의 조식의 쌀국수가 생각보다 맛이 없었어요.
약간 아쉬웠지? 맞아.
하지만 거기에 우리가 양념을 치면 맛있게 만들 수 있어요.
맞아. 그 양념은 제가 또 블로그를 통해서 공개하겠습니다.
생각보다 또 좋았던 거는 찌찌랑모리를 발견했는데 찌리리 찌지리 찌지리.
필릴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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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릴리. 이제 첫 번째 결혼기념일로 왔던 나트랑 여행은 마지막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매년 결혼기념일에 도시 아니야 나라별 티셔츠를 모으기로 했습니다.
아, 그리고 단점이 있어요.
뭐죠?
시원한 걸 찾기가 힘들어요.
맞아. 시원한 맥주를 안 주고 얼음컵을 줘.
얼음탄 맥주가 익숙해졌어요, 이제.
<laughs> 그리고 이런 리조트를 들어올 때는 시내에서 장을 봐오는 게 좋습니다. 엄청 유용하게 먹었어요. 그럼 NoodlenRori의 나트랑 여행은 잠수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안녕.
안녕. 하나, 둘, 셋.
둘, 셋.
미안해. 하나, 둘, 셋.
둘, 셋. 진짜 죽을래 진짜? 하지 말라고 내가.
안녕.
아 진짜? 이럴 줄 알았어 내가.
오.
아, 나 잘못했어. 아, 잘못했어. 아, 잘못했어. 아, 절로 가.